조금 딱딱하긴 한데.
아니, 많이 맛있었어.
당신에게 찾아온 커다란 행운이 주변 사람들까지 미소 짓게 해줄 거예요.
맞아, 맞아. 오늘의 게스트들이.
오늘의 게스트들.
오늘 오빠 코트 진짜 탐난다. 그러네.
이 됐다.
여기 진짜 아파트라서 되게 옛날 생각난다.
응. 요런 데 살았어?
내가 내 어릴 때 살던 데랑 비슷한 것 같아.
음.
어, 그래?
꼭 저기 어린애들 있는 집이 있어서 막
응.
음.
복도에 오줌 싸고 막.
복도에 오줌 싼다고?
옛, 옛날에 복도식의 약간 그런
어, 진짜? 나 복도식도, 나도 복도식 살았는데.
애들이 왜 오줌을 싸죠?
오줌을 싸?
그 애들이 애들 중 하나였던 거 아니야?
화장실 안 가고. 어? 혹시.
아, 나는 아니라고.
이미 양심 고백해.
난 그런 애 아니에요.
어우, 손가락 너무 시려.
이- 이건 옛날에 진짜 우리 어릴 때.
맞아, 맞아.
아인슈타인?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
아이, 그거 있잖아. 아인슈타인 이러면서.
이거 애기들 있는 집은 꼭 이거 있더라.
노래도 있었잖아.
그래. 이거 왜 이렇게 커?
비싸겠다.
빰빠밤 빠바바바밤. 그러면 각자 먹고 싶은 맥주를 살까?
아직 못 고르셨어?
아, 마지막 한 캔을 고르고 있어.
과연.
<laughs> 애주가의 뒷모습. 어, 무알콜도 있다. 예선아, 기분 내게 무알콜 하나 살래?
아니, 난, 난 오제이를 먹겠어.
오제이가 뭐야?
오렌지 주스.
멋있는데. 우리 뭐 살 거 얼마 없다 했는데 졸라 샀네.
다 했지?
다 했지?
지금 뭐 만들고 계세요?
고등어, 묵은지 고등어 조림.
그동안 이렇게 많이 넣은 거 처음
근데 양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무려 고등어 네 마리가 일 인당 한 마리씩 먹을 수 있다.
오, 좋다, 좋다.
냅둬야겠다, 이제.
넉넉하게 얘기하고 오면은 다 됐을 것 같은데.
그래.
주원아, 맥주 마시자.
좋아. 아, 이거 노나 일 아니야?
맥주를 고르고 있어.
아, 이거 약간 배부르려나?
그지, 그지. 밥 먹기 전에 먹어도 돼.
네?
밥 먹기 전에 먹어.
소리 보소.
경쾌하다.
그러네요.
나이 카드는 돌아가면서 한 장씩 뽑는 건데 어, 만약에 한 살을 한 스물다섯 뽑았어. 그러면 스물다섯 살에 자기가 쓴 글을 한번 읽고 그 글을 조금 더 풍성하게 풀어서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.
음. 음. 어.
스물다섯 살에 대한 기억을 각자 돌아가면서 다 같이 말한 다음에 한 번 다 한 바퀴가 끝나면 다시 다음 사람이 나이 카드 뽑습니다.
음. 음.
그런 식으로 갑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원하는 카드를 여기서 뽑으십시오.
음. 어, 뭐야.
왜?
스물아홉 살. <laughs> 이거 너무 최근인데?
<laughs> 아, 진짜 최근인데?
어.
나, 나는 지금인데.
어.
일단 그 전까지 좀 내가 신앙에 대해서 좀 방황을 하고 있었는데
응.
좀 약간 공개적으로 일단 교회를 다니지 않겠다고 선언을 한 해야.
오,
음.
왜냐면 부모님은 다 교회를 다니시고 있었고 나는 모태 신앙이었고, 음, 일단은 내 의지대로 교회를 일단 다녀보지 않겠다고 선언은 했었어.
기념비적인 날. 음.
음. 벌써 일 년 반이나 지났어. <laughs> 너무 시간이 빨라.
시간 빠르지.
진짜 빠르다.
음.
그리고 스물아홉 살은 석사 논문을 다시 안 쓰겠다고 <laughs> 조금 공개적으로 선언을 한 그런 해였.
공개적으로 선언을 많이 하시네.
그러니까 <laughs> 오빠 거의.
스물아홉
선언의 해네, 선언의 해.
선언의 해. 나는 아니다. <laughs> 선언을 하고
응.
일자리를 슬슬 찾아보기 시작을 했었지. 그리고
그래.
아우 힘들어.
그래.
왜, 왜?
어?
아, 맥주?
어, 맥주 뭐 먹을지 고심하고 있었어.
음.
그랬군.
뭐야? 시금 누가
시금치.
엄마가 해준 건데 되게 맛있어.
한 거? 엄마?
어, 겨울 시금치 좋지.
어, 그리고 이 시금치 되게 달아.
응, 이게 설탕 뿌린 것 마냥 달아.
짱이다. 진짜?
응.
이거 자체가 단가 보네.
되게 맛.
어, 시금치 자체가 달더라.
어, 맞아.
응.
자, 맛있게 드십시오.
어, 좋아 좋아 좋아.
잘 먹겠습니다.
사진 한 장만 찍.
찍어 찍어.
대박.
먹자.
학교 앞에 호프집이 하나 있었거든. 그 호프집에서 술을 먹는데 주량을 모르잖아. 여섯 명의 주량 모르는 여섯 명의 스무 살짜리들이 앉아가지고 술을 진짜 무한대로 막 먹어.
음,
막 소주 먹고 맥주 먹고 뭐 먹고.
응.
사장님 보더니 술을 안 주겠다는 거야, 우리한테.
음.
뽑아볼까요? 오!
뭐? 몇 살이야?
우리의 유년 시절을.
어, 어, 재밌는 거 뽑았다.
<laughs> 어,
아, 그렇네.
시절.
우리의 유년 시절을 해볼까요?
유년 시절.
해보자. 저스트랑 어, 카드 뒷면 제이피지를 내 그 드라이브, 구글 드라이브 내가 공유해줬잖아.
응.
거기에 올려주라.
오늘 하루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.
그렇네.
난 이제 시작.
아, 뭐 할 거 있다 했지?
아, 공부해야 되지.
나 이제 과제 해야 돼. 하, 이번 주는 죽었다.